갑니다.
네, 라인 좋습니다. 네.
득점! 2점 더하면서 스코어는 4대 1이 됐습니다.
네, 부드럽게 치면서 좀 내공이 먼저 나올 수 있는 라인을
자, 계속해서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살짝 얇게 끌어주면서 각도 좁혀냈고요.
네. 엄청난 파워가 있었고요.
설마, 설마. <laughs> 끌림 전달 잘해줬고요.
들어갑니다. 예, 기부로 연결됩니다.
그러네요. 앞돌리기 퍼쿠션.
자, 지금부터 봐야겠죠. 단장 맞고 올라가면서 기부와 장타의 첫 번째 기부의 성공. 좋은 생각인데요. 네.
네, 뭐 제 생각이기 때문에.
네.
네, 옆돌리기. 지금 빨간 공이.
와, 엄청난 스피드.
<laughs> 예, 이렇게 또 어깨를 풀어주는데
그러면서 0점을. 볼 스피드가 엄청났습니다. 이번에 부드럽게
네, 하얀 공 위치가 좋은 곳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그렇죠.
돌리기로 득점.
이게 득점이 되면 자동적으로 조금 얇았어요, 생각보다.
뒤돌리기 하지만 득점은 됩니다.
네. 자, 지금 이목적 굉장히
어려움을 겪던 강동궁 선수가 이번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이닝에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.
네. 자, 지금도 뭐 뒤돌리기 가능한 배치고요.
예.
빨간 공 컨트롤하는 데서 약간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. 지금 배치는 오히려 좀 두툼하게 쳐서 우측 하단 쪽으로 좀 내릴 수 있겠네요.
자, 지금부터 보겠습니다.
네, 우측 하단 쪽으로 좀 내려놓는 만들기가 좀 쉽지 않았고 네, 해주고 있습니다.
네. 아, 이번 세트 지금 에버리지가 3이 넘습니다.
네, 옆돌리기.
옆돌리기 내려가면서 좋죠.
네, 라인. 네. <laughs> 아, 잘 잡.
스코어는 11대 1.
자, 지금 하얀 공을 선택한다는 건 뭐 더블 쿠션. 밀림이 생겨서 오, 이거를 본 건 아닌데 약간 저기서 밀려서
자, 한 번 더 갑니다. 네. 옆돌리기 단장 맞고 올라갑니다.
라인 좋습니다.
와, 첫 번째 세트는 그렇게 헤매다가 지금 두 번째 세트 들어와서는 최고의 플레이 보여주고 있는 강동궁 선수입니다.
네. 네.
득점.
네.
아, 강동궁 선수의 이닝이 끝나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, 1세트 0
참 이게 개인 에버리지 보존의 법칙이 있는 것 같아요.
있어요. 네, 지금도 좀 얇은 두께로 키스를 빼내면서 뒤돌리기.
세트 포인트입니다. 과연 끝낼 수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야, 정말 대단한 선수네요. 와.